이번에 수업할 그 작품은 빈티지 기법에 대한 걸 할 거예요. 빈티지 기법 중에서도 촛불 기법, 촛불 그을름으로 만든 작품인데요. 안쪽에는 지금 젯소를 4번을 칠해줬고요. 겉에는 그 회색을 2번을 칠해줬어요. 그래서 젯소를 4번을 칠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그을음이기 때문에 속으로 잘 스며들으라고 4번을 칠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뭐 7번도 칠해주고 그러는데 우리 작품 만들 거 아니니까 4번만 칠할게요. 그렇게 하고 이제 칠할 때의 요령은 이 테두리를 칠할 때 먼저 이렇게 칠해 주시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칠해 주셔야 이 안쪽으로 들어가지를 않죠. 그래서 촛불 기법을 하는 건데요. 촛불에 일단 불을 켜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가위로 가지고 하는데 가위가 아니라 어떤 거든지 그 새로 된 거는 괜찮아요. 그래서 촛불을 위에서 끝에쯤 놓으면 이렇게 그을음이 나와요. 근데 밑으로 놓으면 그을음이 잘 안 나와요. 또 이걸 살짝 벌리면 조금 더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그을음을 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 그을음을 내서 이렇게 태우는 거예요. 모양을 이 그을음으로 내주는 거예요. 내가 움직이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을음을 줬어요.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이 끝이 굉장히 뜨겁죠. 이 밑에 그을음이 여기에 묻으면 지워지질 않아요. 잠깐 실수로 잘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 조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불을 가까이 댔을 때는 조금 진하게 나오고요. 내가 진하게 주고 싶으면 좀 가깝게 되고, 연하게 주고 싶으면 조금 멀리 해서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그 촛불 기법의 기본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렇게 무채색을, 기본은 이런 색상의 무채색을 넣어줬을 때는 이제 기본이고요. 이제 지금 이 상태에서 마드파지를 칠해서 냅킨을 붙이면 이 연기가 다 없어져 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바로 내가 하려고 하시면은 뿌리는 스프레이가 있어요. 뿌리는 바니쉬를 뿌려 주셔야 돼요. 붓으로 칠하는 바니쉬로 칠하면 연기가 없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뿌려줄 거예요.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한번 뿌려주세요. 그러면 처음에 우리가 들어갔던 그을름보다 조금 진해져요. 진해지는데 이제 그렇게들 물어보거든요. 이걸 사용을 안 하면 안 되느냐. 사용 안 하고도 할 수 있어요. 그건 어떤 경우냐면 바로 작품을 만들려면 이걸 꼭 뿌려 주셔야 되고요. 하루든 이틀이든 말리면 이 연기가 다 스며들고 난 다음에 물티슈로 닦아주고 하면 이걸 뿌리지 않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기본으로 이렇게 해서 제가 작품은 완성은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중에 바니쉬를 하면 마감이 되는 거죠. 그러면 다른 작품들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하나를 더 응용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이 작품은 그냥 기본으로만 해놓은 거예요. 그냥 그을려만 줘서 냅킨을 붙여서 만든 작품이고요. 이것도 기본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을름만 주고 냅킨만 올려서 붙이고 바니쉬를 칠해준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보면은 밑에 대리석 기법을 주고요. 위에다가 아이보리로 가지고 rolling up을 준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게 줘봤냐면은 기본으로 그을름만 줬을 때는 주로 무채색을 해야 되는데 좀 밝은 색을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밝은 색을 줄 때는 rolling up을 위에다 한번 해주면 밝은 색이 가능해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대리석 기법을 먼저 주고 위에다가 펄 화이트를 준 다음에 rolling up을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 어때요? 그림이 밝아도 대리석 기법에 굉장히 잘 어울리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응용해서 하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냐면, 지금 제가 아까 그런 식으로 이제 해놨어요. 그래서 이 밑에 터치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 보면 이 냅킨을 붙이려고 지금 이 작품을 했는데, 가까이서 보시면 이 sponging을 해놓은 게 있을 거예요. 이 색상을 먼저 sponging을 해주고 난 다음에 지금 대리석 기법을 해준 거거든요. 지금 이것도 보면 sponging을 해준 자국이 나죠. 전체적으로 이 그림과 같은 색을 sponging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 sponging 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만약에 내가 이 바탕에다가 밤색 톤을 해주고 싶다 그러면 밤색을 찍어서요, 여기 옆에다 다 두들기세요. 다 두들긴 다음에 거짓말처럼 살살만, 너무 힘있게 두들기시면 스펀지 자국이 확 나요. 그러니까 살짝만 거짓말처럼 이렇게 터치만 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대리석 기법을 주고 냅킨을 오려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 거죠. 대리석 기법은 작품을 완성하지 않고 이렇게 하는 방법만 해서 수업을 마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대리석 기법을 한번 여러 가지로 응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기 바라고요. 대리석 기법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